이십육 번 푸세요. 자, 팔로워. 자, 팔로워들은 자, 정의될 수 있대. 뭐에 의해서? 그들의 위치에. 그지? 팔로워가 만약에 천만이야. 그러면 어우씨, 되게 유- 유명한 인플루언서잖아. 그런 사람 없겠지만. 자, 근데 그 위치가 자, 뭐로 써냐면은 자, subordinate. 약간 하위야, 하위자들. 하, 하급생들, 하위자들 또는 뭐에 의해서냐? 자, 그들의 행동. 근데 뭐 going along with leaders wish. 자, 리더의 어떤 wish, 희망이 있나 봐. 리더의 어떤 기모, 기원 또는 희망을 따라가는 어떤 행동에 의해 그런 게 또는 위치에 의해, 하위자의 위치에 의해 정의될 수 있대. 팔로워라는 게. 그러나 팔로워는 또한 이끌 힘을 가지고 있대. 아, 팔로워가 이끌 힘을 가지고 있대. 팔로워는 empower, 권력을 부여한대. 누구한테? 리더에게. Vice versa, 이거는 뭐 거꾸로. 아, 그럼 팔로워가 리더 리더에게 권한을 주는 거래. 어, 리더가 원래 권한이 있는 거 아니야? 근데 팔로워가 리더에게 권한을 주는 거래. 자, 이것은 has led, 이끌었대. 몇몇 리더십 애널리스트들을. 누구와 같은 분석가들인데, 리더십 분석가들인데, 뭐 이런 아저씨인데, 자, 몇몇 리, 리더십 있는 애널리스트들이 자, 피하려고 뭐를 사용하는 거죠. 뭐를? 팔로워라는 단어를. 그리고 언급한대. 다른 것들. 힘 있는 관계에서 자, citizen 또는 constituent. 자, constituent 모르면 몰라도 되고, 자, citizen 있잖아. 이러면 시민이야. 그럼 팔로워는 뭐야? 팔로워 대신에 citizen이라는 것을 차라리 언급한대. 음. 그러면 다음에 H라는 사람은 자, 이제 correct 올, 옳았대. 아, 고쳤대. that절을. 너무 단순한 어떤 너무 단순한 팔로워들의 view, 관점이 만들 수 있대. 오해를. 아, 팔로워들이 너무 단순하게 막 이렇게 막 신앙하고 막 그러는 거 아닌가? 그러면 그게 오해를 살 수가 있대. 현대 삶에서, 아직 감을 못 잡겠어. 현대 삶에서 대부분의 사람들은 자, wind up ing 이러면 이거 알아두면 좋은데 end up ing랑 똑같습니다. 결국 뭐뭐 하다야. 사람들은 결국 뭐가 되냐? 리더나 팔로워가 둘 다 되는 거래. 그리고 카테고리는 될 수 있대. 꽤 빈칸 될 수 있다. 한번 더 읽어봅시다. 자, 우리의 행동. 팔로워로서 우리의 행동은 바뀐대.
뭐로써 우리의 객관적인 변화를 바꿀 수 있대. 자, 만약에 내가 너의 판단을 믿어. 음악에서 더. 내 자신보다 너를 만약에 믿어. 다른 사람을. 그럼 나는 따를 거래. 너의 리드를. 근데 이 리드는 뭐야? 콘서트. 우리가 참석한 콘서트. 자, even though 비록 너가 공식적으로 나의 subordinate지만 in position 위치에서. subordinate가 하급자라 그랬어. 아, 그러면 내가 지금 과장님이랑 내가 사원인데 둘이 만약에 콘서트를 갔다면 내가 콘서트를 잘 알아. 그러면 과장님도 어차피 내가 하위지만 내 말을 듣는다는 얘기야. 지금 그 느낌이야, 여기가. 그러나 만약 내가 전문가래. fishing 낚시의 전문가래. 그럼 너는 따를 거래. 나의 의견은, 나의 리드를 따를 거래. 어디서? 그 물고기 잡는 데서. 자, regardless of 이런 거 알아야지. 뭐뭐 없이, 뭐뭐와 관계없이, 우리의 공식적인 위치와 관계없이, 사실 또는 내가 너의 따르는 콘서트 어제 따랐던. 아, 그러면 팔로워라는 개념이 무조건 위치가 높다고 해서 되는 게 아니다. 지금 그런 거지. 그러면 이게 낚시할 때 또는, 자, 이거 포인트 잡아야 돼. 콘서트 할 때 또는 낚시할 때 이게 그거에 대해서 잘 알고 있는 사람한테 지금 주어지는 거잖아. 지금 팔로워가. 그지? 그러면 잘 바뀌네. 자, 그럼 여기서 fluid가 정답이 되지. 자, 이 친구는 자, 유동성이라는 뜻이야. 유동성이 뭔지 몰라요. 그러면은 움직이는 거야. 잘 변하는. 곧잘 변하는. 결국 그러면 여기 빈칸은 지금 그런 팔로워랑, 자, 리더 팔로워 얘네들 있지? 그 카테고리가 어떻게 될 수 있어? 꽤 어떻게 될 수 있어? 잘 변하는 거지. 그 상황에 따라 변하는 거지. 그 위치에 따라. 그걸 얘기하고 싶었던 거야. 자, rigid 얘는 엄격한이고, 자, stable 얘는 안정된. 반대네. apparent 이거 알아야 돼. 명백한. 분명한이란 뜻도 있고, unfair 불공정한. 단어 뜻이 어렵네.